아씨, 무조건 한전에 음, 증설 신청을 해서 올릴 필요가 없다. 아, 차단기가 떨어져서 뭐 한전에 증설 신청해야 된다, 뭐 해야 된다, 이런, 이런 거 필요 없는 거야, 있지? 자, 여러분. 아니, 이게 상가인데 영업을 하고 뭘 만들고 뭘 하는 공간이에요. 근데 그런 공간에서 차단기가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, 여러분들? 아씨, 전기 증설해야 되는구나. 어? 지금 뭐 한 오 킬로그램 쓰는데 뭐 팔 킬로그램로 올리든 십 킬로그램로 올리든 올려야 되는구나. 아니, 어디서 그런 정보를 들은 거야? 여기 카드 띄운 거 이거 이거 꼭 클릭해서 보세요. 얘 분명히 얘기했잖아. 그게 아니라고. 차단기가 떨어지는 거는 단순히 그 모든 장비가 돌아갈 때 필요한 전기 양이 부족해서 그래서 떨어지는 거라고 내가 얘기했잖아요. 한전에 전기 용량 증설을 하는 거는 요금 체계 때문에 하는 거고, 지금 여기가 일반 오 킬로그램로 써요. 그래서 물어봤어, 점주님한테. 증설을 해야 된다고 해서. 아니, 그게 오 킬로그램를 쓰면은 혹시 뭐 초과 사용료가 나오나요? 뭐 그런 게 나오나요? 아니래요, 그것도. 그러면 어떻게? 메인 차단기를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. 메인 차단기. 지금 보면은 삼십 암페어로 돼 있어요. 요거를 올려주면 된단 말이에요. 다시 한번, 그러니까 내가 증설이 필요할까? 불필요할까? 그거는 요 카드 아까 띄워드린 거 그거 보고 이제 여러분들이 일차적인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알고 작업을 의뢰를 하려고 하더라도 제대로 알고 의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아이씨, 무슨 차단기 바꾸는데 뭐, 어? 뭐 돈 와서 출장료에서 오만 원이면 되는데 왜 돈을 더 받냐, 뭐 이십만 원을 달라 그러냐, 삼십만 원을 달라 그러냐, 그럴 수도 있어요. 현장마다 다른 거니까. 그거 왜 그런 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 차 측에 지금 물려있는 전선을 보시면은 이게 육 스퀘어로 돼 있어요. 그럼 육 스퀘어가 감당할 수 있는 최대의 용량이라는 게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지금 삼십 암페어에서 사십 암페어로 올린다 그랬잖아요. 사실은 사십 암페어로 그냥 써도 돼요. 이거 바로 뒤에가 계량기고 간선 온 게 거리가 길지도 않고 해서 사십 암페어로 쓸 수도 있는데, 어찌됐든 여러분들은 이 간선도 교체해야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비용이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찌됐든 뭐 한전 불입금이라든가 이런 거 돈 납부해가면서 전기 요금을 올릴 필요는 없다 이거죠, 여기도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. 어, 여러분들이 알았어. 그래, 아, 차단기를 올려주면 되는구나. 하지만 차단기를 올릴 때 무조건 교체하면 안 되는구나. 그 차단기에 적합한 전선으로 배선 작업이 돼 있어야 되는구나. 여기까지만 알면 되는 거야. 그리고 또 다른 거, 번외로. 지금 상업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커피가 됐든 뭐 빵이 됐든 케이크 됐든 전기로 뭔가를 생산을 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단상으로 돼 있는 데는 사실 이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. 삼상.
아, 여기까지 가면 너무 또 멀어질 것 같은데. 그냥 요것만 알면 돼. 우리는 초보잖아. 우리는 그냥 어 뭐가 필요할까 해서 이 사람들이 와서 하는 얘기를 이해를 할 정도만 되면 된단 말이에요. 단상의 구분은 이렇게 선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. 그냥 선 두 개짜리는 단상이라고 보면 돼요. 선 네 개가 꼽혀 있는 차단기 있잖아요. 큰 거. 그거는 삼상 차단기라고 보시면 돼요. 상이 하나냐, 세 개냐, 뉴트럴 선. 그러니까 그거는 무조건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나 진짜. <laughs> 그냥 두 가닥이 꽂혔냐 네 가닥이 꽂혔냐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부분이 이렇게 두 개 아니면 네 개니까 그것만 갖고 얘기를 하기로 하고, 이거를 공급 방식 변경 신청을 해서 삼상으로 교체를 할 수도 있기는 있어요. 근데 이 건물의 여건이라든가 컨디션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지금 보시는 대로 계량기함을 보면은 삼상 차단기는 이렇게 커요. 지금은 단상 차단기라서 요만하고, 여기에서 삼상 차단기를 넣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? 계량기 전체를 또 튜닝을 해줘야 돼. 그러면은 일이 너무 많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적절하게 판단해서 어, 해결을 하자 이겁니다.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사십 암페어로 바꿀 거예요. 선은 일단 사십 암페어를 버틸 수 있게, 지금도 버티지만 나중에 가서 또 모르는 거잖아요. 저희는 이거를 십 스퀘어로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, 선 작업하는 거 이거 혼자 절대 못 빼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작업 비용 그리고 인건비 이런 게 들어가다 보니까 비싼 거예요. 야, 태영아, 이거 선 간선 교체하는 거 지금 해줄 수 있어? 어, 해줄 수 있대요. 우리 친구가 해줄 수 있다니까. 그것까지 한번 봐! 봐야지 이해가 되니까. 그리고 여러분들 인입선과 간선은 엄연히 다른 거예요. 여러분들이 전기 견적을 받을 때 뭐 인입선 교체 해가지고 막 육십만 원, 사십만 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견적이. 인입선 손 안 돼. 인입선은 그 한전에서 해줄 거야. 여기 그런 거는 부족하면은 한전에서 해주는 거고, 우리는 간선이야. 인입선에서 여기까지 들어온 선. 그래서 정확하게는 간선 교체 작업이라고 해야지. 뭔가 인입선 작업, 인입선 교체 육십만 원 이러면 뭔가 그럴싸해 보여서 아, 굉장히 큰 일이구나, 아, 육십만 원 들어가지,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야. 그게 아니고 간선 교체, 그냥 건물 계량기 하면서 여기까지의 선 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오늘 이 차단기 뭐 세팅하는 것까지는 굳이 보여드릴 뭐 상황은 아니니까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간선 교체까지 해서 영상을 마무리 해드리도록 할게요. 내용 정리 한번 하자면은, 아씨, 무조건 한전에 증설 신청을 해서 올릴 필요가 없다. 차단기 아다리만 잘 맞으면 차단기만 오만 원 주고 차단기만 교체해도 해결되는 현장이 있고, 아, 오만 원이라고 하면 또 큰일 난다. 또 이제 서울 막 차 많이 막히는 지역도 있을 거니까 팔만 원에서 십만 원 뭐 그 정도 해가지고 차단기만 교체해야 되는 곳이 있고, 아니면은 저희처럼 간선까지 교체를 해야 되는 곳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이제 이거 갖고 이제 더 이상 우리 뭐, 아, 차단기가 떨어져서 뭐 한전에 증설 해야 된다, 뭐 해야 된다, 이런, 이런 거 필요 없는 거야, 있지? 아까 카드 띄워놓은 거 보고 내가 증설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얼마로 증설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. 끝. 내가 아까 여기에다가 공급 방식 변경을 해서 삼상 사선식으로 써주는 게 가장 좋거든, 상가는. 네. 여기는 그러지 못하는 게 이게 삼상 사선식 계량기야. 들어갈 데가 없잖아, 그지? 여기다가 어딘가에 놔야 되는데 그걸 못 놓잖아.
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ght.